은혜의 동산. 은혜의 동산 매주 이 시간에는 한국상담개발원장 손매남 박사의 치유상담 칼럼으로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요, 지나치게 관심을 끌려고 해도 병이다. <laughs> 어떠세요? 막 관심 끌려고 막 이제 노력하는 사람도 있죠. 외모로 특히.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은 얼굴, 외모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되죠. 외모로 이제 주인공이 되려고 하죠. 또 외모로 지나치게 다른 사람들의 관심을 갖게 하려니까 어떻겠어요? 옷이 좀 남다르겠죠? 입는 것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 교회에 없냐고요? <laughs> 아, 여러분, 성격장애는 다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건 잘 알아야 돼요. 우리 사모님들이 잘 알아야 돼요. 왜냐면은, 어, 여러분들이 또 목사님한테 접촉할 수가 있습니다. 잘 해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인격장애는 내가 인격, 성격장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우리가 인간관계 하지 않는다니까요. 어, 다 자기는 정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냥 그 교회를 어떤 분이 나를 좋아한다고 해서 나온 사람도 있습니다. 이게 별, 이제 뭐, 예화를 들자면 이제 뭐 상당히 많은데요. 자, 이제 자, 우리가, 에, 연극성 성격장애, 에, 요즘 그, 어, 신세대에 많습니다. 그리고 유명인들한테, 에, 쉽게 빠지죠. 이런 사람들은. 타인의 관심을 지나치게 끌려고 해도 병이다. 물론 오늘 내가 옷을 입고 나오는데 어느 정도는 내가 옷을 말끔히 이렇게 입고 거울을 본 이유는 뭡니까? 내가 몸이 단정한가? 이거 보는 거죠. 남들이 나를 볼 때 아이고, 이건 뭐 십육 세기 옷을 입고 나가지 않았나? <laughs> 그러거든요. 아, 제가 전에 세미나를 뭐 대형 세미나를 많이 하기 때문에요. 어, 뭐 넥타이를 산다든가 이럴 때 와이셔츠를 산다든가 이게 이제 자주 이제 뭐 일 년에 몇 차례씩 이제 사게 되는데, 물론 남의 관심을 끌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남에게, 아, 내가 입는 옷이 저번에 입었던 옷이 아니야죠. 똑같은 옷, 똑같은 넥타이면 되겠어요? 저, 저는 그 피피티 자료라든가 아니면 사진을 찍는다든가 그러면 똑같은 사진이 나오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의식해서라도 옷을 바꾸고 넥타이를 바꾸고 이제 그러는데, 이거는 지나치다고 하는 것이 포커스죠. 지나치게 남들에게 포커스가 돼야죠. 관심을 끌려고 하니까 결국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과도한 관, 관, 그 감정과 관심을 추구하는 형태로 이렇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극적이에요. 그 자기 과시적이라는 거죠. 자기 과시적. 늘 멋있게 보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이제 여성들은 옷 입는 맵시가 다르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성격 중에서도요, 우리가 참 제가 이렇게, 아, 이걸 지금 진행하면서요, 아, 성격 유형을 좀 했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런 성격이 있어요. 우리 연예인들 있잖아요. 연예인들 흔히 보면은 뭐 꼭 연예인만이 그런 것은 아닙니다만은 옷을 좀 뭐 야하게 입는다든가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음, 그런 분들에게도 요 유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이런 성격이 있어요. 자기 과시적인 성격이 있는데 지나치다는 거죠. 이거는요. 그래서 항상 유혹의 대상이 다른 어떤 이성에 있다고 하는 것이 이제 주 포인트고, 일반 사람들은 평소에 내가 오늘 입는 옷의 성격 유형은요, 어, 이런 성격 유형이 있어요. 좀, 어, 이런 분들은 평소에 내가, 어, 누구든지 어떤 특정한 대상에 관심이 없이 누구든지 봐도 그 잘 보이려고 하는 그런 성격 유형이 있습니다. 연예인들이라든가 기타 이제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내가 못 산 집에 살아도, 지하실에서 살아도 옷만은 좀 특이하게 입는 그런 분들 있거든요. 그게 이제 성격인데, 아, 그건 막 이거 진행하면서요, 성격 유형을 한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막 지금 꿀떡꿀떡 지금 제, 제가, 어, 생각이 납니다. 다른 사람, 뭐 이게 판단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아는 것이 중요하죠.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 어, 이런 것을 알고, 어, 또 이거는 성, 성격을 알면요, 그 진로까지 다 어, 알게 되거든요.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되는 것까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끝날 무렵에 제가 결정을 하겠습니다만은, 이 자기 과시적인 성격 중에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늘 멋있게 보이려고 해요. 이것이 너무 지나치다는 거예요. 일 개인에게 이게 포커스가 돼 있는 거예요. 이런 거는요. 어, 그래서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타인의 관심을 끌려고 지나친 행동을 한다는 거죠. 그것이 외모로 나타난다는 거죠. 어, 자기 노출을 하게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걸 가리켜서 연극성 성격장애다. 연극성 성격장애. 연극성 성격장애라고 얘기합니다. 지나치게 관심을 끌려고 해도 병이다. 우리가 이제 연기성 성격장애라고 우리가 또 얘기하는데, 전에는 히스테리성 성격장애, 히스테리성. 이것이 바꿔지면서 histrionic 어, personality disorder 이렇게 바꿔졌거든요. 그러니까 histrionic 하면서 연기성 그러다 요즘 와서는 이제 번역을 하면서 연극성 성격장애 이렇게 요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기를 한다 이렇게 해서 또 표현을 했는데 요, 요즘 와서는 연극성 성격 장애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연극성 남성과 여, 여성 모두에게 나타나는 증상이 있는데, 이들은 딱 한 번 만나고도요, 상대를 가장 친한 친구나 비밀까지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한 번 만났는데 그냥 금방 친구가 돼버려요. 또 이것도 성격 유형이 있어요. 그런 성격 유형이. 어, 생각의 깊이가 없다 보니까 때때로 뭐 이제 어, 잘못된 게 이제 오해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심을 해야 돼요. 한 번 오늘 만났는데, 뭐 저희도, 저도 뭐 그런 경우가 많죠. 근데 저는 성격 유형이 강의, 책을 뭐, 뭐 성격 유형에 대한 책도 뭐 열두 권이나 썼습니다. 그리고 이런 강의를 그, 어, 이 강사들 갖다가 뭐 지금 뭐 어마어마하게 한 몇천 명을 갖다가 자, 양성을 해놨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 얼굴 보고요, 악수하고 말 몇 마디 하면 <laughs> 여러분, 여러분 성격 유형을 거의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연극성은요, 이렇게 남을 배려를 잘하는 사람 있잖아요. 아, 중요하죠. 배려를 잘하는 사람 중에서 흔히 이거대 장애로 우리가 진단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쉽게 사, 사람을 사귀는 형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이제 연극성 장애로 진단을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연극성 가진, 가진 사람들은요, 어, 자신을 과장되게 표현하는 게 특징입니다. 아, 청순 가련한 사람이 되거나 또는 섹시한 요부가 되는 등 자신을 꾸미고 연기를 해서 타인을 유혹하려고 하는 거죠. 어, 이들은 자신의 외모를 통해서 성적 매력을 발산하는 것으로 타인의 감정을 끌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목적은 타인의 관심을 끄는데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정작 연극성 성격장애를 보이는 사람들은 어, 실제는 어, 불감증 환자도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이들의 또 다른 특징은 관심을 끌기 위해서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이들은 선망의 대상이 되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행동을 하고 자신이 막 중병에 걸렸다든가 또 성추행을 당했다는 등의 심한 거짓말도 어, 서슴지 않습니다. 또한 드라마나 영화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자신의 거짓말에 취해가지고 상상 속의 인물이나 상황을 연기하는데 이들은 어떻게 하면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지를 감각적으로 알고 있고 표현력이 뛰어나서 거짓으로 타인을 감동시키는 힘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 꾸미고 과장되는 연기를 잘하기 때문에 그래서 연기성 성격장애, 성격장애 이렇게 또 이제 표현을 하다가 요즘 와서는 또 연극성 성격장애라고 일괄적으로 이렇게 단어를 바꾸고 있습니다. 예, 이런 분들은요, 목소리 톤에서부터 표정, 몸짓, 분위기에 이르기까지 언어 이상으로 청중을 사로잡는 능력이 있어가지고 이러한 사람들이 배우나 정치인이 되면요, 대중의 마음을 아주 쉽게 사로잡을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연극성 성격장애에 있는 사람들은요, 타인의 사랑을 받아가지고 자신의 존재 가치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욕구에 대해서는 소홀히 하면서 타인의 욕구에 지나치게 집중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들은 타인과의 관계가 깨지잖아요. 그러면 공허감을 또 느끼죠. 이런 상태가 극단으로 치닫게 되면 자살극으로도 벌어지고요. 약물남용, 범죄로 이어지는 등 어, 성격 장애 중 가장 충동적인 행위로 표출되기 때문에 치명적인 사고가 어, 나지 않도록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교회에서도 이제 이런 분들은 어, 늘 그 관심의 대상은 누구겠죠. 만약 여성이라고 하면은 어, 교회 이제 어떤 어, 지도자다. 그러면 거기에 이제 포커스가 돼 있기 때문에 아주 조심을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방식으로 그 포커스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이제 뭐 문제난 교회들 있죠. 여러분들 뭐 청취자들도 이 방송을 들으면서 어떤 교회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 그러면요, 우리가 먼저 먼저 무엇을 생각해야 되면요, 연극성 성격 장애자가 있지 않았나 이렇게 보살펴 보는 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어디 한 사람에게 막 그 매도하는 경우가 뭐 신문이나 지상을 통해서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특히 연극성 성격 장애자들이 나타낼 수 있는 어떤 문제의 소지도 생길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좀 어 이런 칼럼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한편 연극성 성격 장애는 신체적 문제로 나타나서 신체적 증상도 빈번히 나타납니다. 뭐 머리가 아프다든가 현기증이 난다든가 마비, 복통 같은 거, 이렇게 경련을 일으킨다든가 의식을 잃고 어, 걸을 수 없게 되는 증상도 보이지만 검사를 해보면요, 특별한 이상은 발견되지 않습니다. 아, 우리가 연극성 어, 성격장애를 극복하기 위해서 최선책은요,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을 오랫동안 거쳐야 되고 스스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찾기 위해서 늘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일기를 쓰거나 또 독서를 하거나 또 동식물을 갖다 키우는 것도 좋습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에 따라 반응하고 행동하는 시간을 줄이고 자기 자신만의 시간을 즐길 수 있게 되면은 정신적 균형 건강을 상당히 회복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의 동산 지금까지 한국상담개발원장 손매남 박사의 치유상담 칼럼으로 함께하셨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공이 팔백팔십사 국에 칠천오백구십 번으로 연락주시거나 유튜브에서 손매남을 검색하시면 이 방송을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